함께 읽은 하나님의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부활 후에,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 후에 만났던 사람들을 중심으로 이제 마지막 쓰여진 이 장입니다. 대개 마태마가 누가 요한복음 이 사복음서에 담겨져 있는, 특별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부활한 이후의 이야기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좀 사건들이 일치하는 경향이 좀 있죠. 사건을 앞뒤로 배치하거나 아니면은 그와 비슷한 사건을 묶거나 뭐 이런 약간의 그 각 성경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이 좀 있지만, 또 어떤 성경은 그 스토리를 빼기도 하고 어떤 성경은 그 없는 이야기를 다시 가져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이 네 성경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을 좀 이해하면서 읽으면, 이 성경의 말씀이 이렇게 우리에게 조금 더 선명하게 다가오는 경우가 꽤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고 그냥 읽어가다 보면 놓쳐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이게 이런 뜻에서 쓰여진 것인가 생각할 수 있는 구절들이 꽤 있어요. 말씀을 연구하는 제 입장에서도 성경을 읽어가면 읽어갈수록 의미가 더 깊어지는 구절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좀 생경한, 이게 이런 말씀이었어? 혹은 또 왜 이 말씀이 이 부분에서 등장하지? 라는 그 question mark가 드는 내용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읽어가면 갈수록 더 그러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갑자기 등장하지 않았던 말씀, 그러니까 나머지 4개 복음서에 같이 나와 있는 말씀은 있는데 그와 좀 동떨어진 말씀이 갑자기 등장하는 경우가 또 있어요. 근데 함께 읽은 말씀 24장에 그런 내용들이 조금 등장을 합니다. 그게 어디에서 등장하냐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뒤에 엠마오라는 그 길을 가는 중에 그 사람 두 명을 만나면서 하는 이야기가 등장해요. 13절부터 35절까지 말씀이에요. 굉장히 긴 내용들이 담겨져 있거든요. 근데 그 내용의 요지가 뭐냐 하면 두 명이 엠마오로 가는 길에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듯이 예수님은 3년 동안 그 많은 사람들과 함께 사역을 같이 했었던 분이었잖아요. 그런데 부활하시고 난 이후에 이 두 사람과 엠마오를 걸어가는 그 길에 대화가 담겨져 있거든요. 근데 그 사람은 예수님을 못 알아봐요.
못 알아봅니다. 그래서 그분이 예수님인지 알지를 못하고 깨닫지를 못하는 상황이 이 내용들에 자세히 언급이 되어 있어요. 이런 이야기는 또 여기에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복음서에도 공통적으로 등장하는데, 그 막달라 마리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고쳐주신 귀신병 들려서 그렇게 사람들에게 무시를 당하고 죄인 취급받았던 막달라 마리아를 예수님이 고쳐주는 장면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막달라 마리아는 그 이후로 그의 친구들, 그러니까 그의 귀족 친구들이었거든요. 상당히 좀 높은 위치에 있는 그 친구들과 함께 예수님을 물심양면으로 섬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그 순간에도 그 친구들과 함께 그 십자가의 자리를 지켰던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예수님이 부활하고 난 이후에 그의 무덤 곁을 찾아갔으나 예수님이 옆에 서 있어도 그분이 예수님인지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이야기를 생각해 보면 예수님이 그렇게 좋아서 또 열심히 따라다녔던 그 제자들이고 그 사랑하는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이 부활하고 난 후에 그 모습을 몰라보는 겁니다. 왜 몰라볼까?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서 예수님의 모습이 변모했듯이 그렇게 예수님의 모습을 스스로 바꾸어서 그들이 못 알아봤을까요? 아니면 그들이 굉장히 깊은 슬픔과 고통에 사랑하는 그분을 잃어버렸다는 그 기쁨이 너무 큰 나머지 그분이 다시 부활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슬픔과 고통 때문에 눈이 가리워져서 그분을 못 알아봤을까요? 어느 쪽이 좀 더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만일에 앞에 전제에서 먼저 얘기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모습이 변모가 됐다면 왜 예수님이 그렇게 모습을 바꾸셨을까 또 생각하게 되는 구절이죠. 함께 읽은 말씀은 15절과 16절을 통해서 이렇게 먼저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이라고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동행하는 그 길에 예수님이 함께 따라가서 대화를 나누었던 거예요. 그냥 쫙 나타나가지고 내가 예수님이다 라고 말하는 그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그 제자들, 그러니까 여기서 이 제자는 12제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예수님을 섬겼던 제자 중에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자가 지나가는 그 길에 예수님이 함께 동행하고 그들과 대화를 하는 장면이에요. 그 뒤에 보면은 그런 내용이 나와요. 아니, 예루살렘에 무슨 일이 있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고 그 사람이 당신은 예루살렘에서 오지 않았느냐, 그 유명한 이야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린 사건을 모르냐 이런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 뒷부분에 나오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대화를 나눌 만큼 그 제자들은 예수님을 못 알아보는 거였어요. 뭐 좀 영롱한, 아니면 굉장히 막 딱 보자마자 아, 뭔가 예수님 같고 뭐 이런 분위기가 아니라 이 제자의 눈에는 그냥 보통 사람으로 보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16절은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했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잘못이 아니라 그들의 눈이 가리워졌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가리워져서 못 봤다는 겁니다. 37절과 38절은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그 예수님께서 11명의 제자에게 다시 나타나거든요. 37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무엇으로 생각했다고요? 영으로 생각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누군가로부터 들었었던 제자들이었어요. 그리고 그 제자들이 막상 예수님을 만나니까 어떻게 생각했다? 놀라면서 영이 아닌가. 여기서 영이라는 것은 귀신이 아닌가, 혹은 어떤 보이지 않는 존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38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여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하느냐, 의심이 일어나느냐라는 거예요. 이렇게 영으로 생각했다는 것, 귀신으로 생각했다는 것은 그들이 마음에 두려움이 가득했다는 것이고 또한 의심이 가득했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열심히 예수님을 쫓아다니고 목숨을 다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바쳐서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그 11제자의 눈에 예수님이 다시 나타나자 의심이 생기기 시작하고 두려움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것이에요. 그 두 명의 제자, 그러니까 12제자 말고 두 명의 제자와 함께 그 길을 가다가 예수님과 담소를 나누는 거죠. 그리고 마치 예수님은 그 사건을 모른다는 듯이 이야기를 꺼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대화를 나누다가 함께 집에 유숙하게 돼요. 물론 그들이 강권해서 함께 머물게 되는데요. 그들과 함께 머물게 되는 그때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행동하십니다. 30절인데요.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셨다고 하시거든요. 음식을 나눌 때 그 떡을 그 함께 동행했던 두 사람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그리고 31절이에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라고 말해요. 마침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떡을 떼어서 나눠주니까 말씀대로 그들의 눈이 어떻게 되었다? 밝아졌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를 예수님으로 알아보게 됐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이제서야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말씀을 되돌이켜 보면서 32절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라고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직전에 그 길을 걸어가면서 우리에게 말을 해줬던 그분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동안 뭔가 마음이 좀 뜨겁지 아니했었냐라고 서로 이야기하는 거죠. 이건 뒤늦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이분이 뭔가 대단한 무엇인가 있다라는 걸 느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음이 뜨거워졌던 어떤 마음이 있어 생겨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냥 예수님인 줄 모르고 같이 동행을 하다가 예수님이 그들에게 떡을 떼어 주면서 그 떡을 받아 먹는 순간 그들의 눈이 어떻게 되었다? 밝아졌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제서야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고 깨닫게 되는 것이죠. 앞서 이야기했던 그 내용들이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11 제자들은 어떻게 말씀하실까요? 44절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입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과거에 너희에게 모세의 말과 성경의 말의 예언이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늘 강조했던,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고 다시 부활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 바로 이걸 말하는 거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자신이 과거에 끊임없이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될 것이고 부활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반복해서 말씀하셨는데 이게 바로 다 이유가 있어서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45절에요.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어떻게 했다고요? 성경을 깨닫게 하신 거예요. 그들의 마음을 어떻게 열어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성경을 어떻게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정리가 되죠. 그들의 눈이 밝아져서 그분이 예수님인 줄 알게 됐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들의 마음을 열어서 성경을 깨닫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함께 읽은 이 말씀의 의미는 어디로 모아질까요? 예수님께서 그들의 눈을 밝혀주셨고 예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열게 해주시고 성경의 말씀이 들리게 해주셨다는 것이에요. 믿으십니까? 우리에게 적용하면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 많이 전해지고 또 그 말씀이 사람들의 귀를 현혹할 만큼 설득력이 있다 할지라도 또 마음이 움직여지고 왠지 그 말씀을 들으면 앞서 그 제자들처럼 마음이 뜨거워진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그 마음을 열어주셔야, 예수님이 성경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또 깨닫게 해주셔야, 그들의 눈을 밝혀주셔야 알고 보게 된다는 것이에요. 믿으십니까? 결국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자신의 모습이 이렇다라는 것을 보여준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그 예수님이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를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에게 그 예수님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보여주신다는 사실이죠. 그에 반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알기 위해 노력하고 또 그 모습을 이해하기 위해서 굉장한 많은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노력이 의미가 없다는 뜻이 아니에요. 더 중요한 것이 있고 더 확실한 것이 있는데 예수님이 알고 깨닫게 해주시고 밝혀주셔야 우리는 안다라는 사실이에요. 이것을 조금 다른 말로 조명해준다라고 말하는 거거든요. 비춰준다는 뜻이에요. 우리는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마음밖에 없고 그것이 그저 말로 들릴 수밖에 없는, 예수님이 옆에 지나가도 그분이 예수님인지 모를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분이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듯이 조명해 주듯이 말씀해 주셔야 우리는 알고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를 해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한다 한들, 또 자신의 몸을 해하면서까지 그렇게 열심을 갖고 기도한다 한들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않으면 그 기도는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기도를 열어주시고 하늘의 보좌에 들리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장해 주시지 않으면 그 기도도 땅에 떨어지는 기도가 된다는 것이에요. 결국 우리의 신앙생활의 초점은 어디에 있을까요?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눈을 밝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귀와 우리의 심령을 열어주셔서 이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알고 깨달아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삶의 곳곳에서 어쩌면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나와 가장 가까운 그 사람의 대화 중에 예수님이 개입하셔서 말씀하고 계시는지도 모릅니다. 또 우리의 심령 속에서 끊임없이 지금도 예수님은 말씀하시고 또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는지도 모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우리를 보게 해주셔야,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셔야, 예수님이 성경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셔야 우리는 그것을 알게 된다는 사실이죠. 결국 우리는 예수님을 붙들어야 하는 것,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알게 해주시는 그 은혜를 기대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말씀을 전하는 저나 또 말씀을 듣는 우리 귀한 성도들에게도 이런 동일한 은혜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허공을 치는 말이 되지 아니하고 또 사람의 귀를 간지럽히지는 그런 말이 되지 아니하고 우리의 심령에 새겨지고 우리의 심령의 눈이 밝혀지는 그런 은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셔야 하고 예수님이 우리의 눈을 밝혀주셔야 하고 예수님이 깨닫게 해주셔야 된다는 사실이죠. 오늘 이 귀한 하루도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을 지배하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움직이게 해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걸어가게 해주시며 수많은 대화와 수많은 사람들의 그 속에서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을 이끌어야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오늘 하루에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